아, 쉽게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지? 나나 소방차 못 타지롱.
아니야, 잘해.
음, 아빠는 뭐
바나나 전 포도, 엄마는 블루베리.
다섯,
오케이. 여섯. 알아?
응.
뭔데?
응.
그래놀라.
네,
시럽은 조금만 넣자. 알았.
양보다 많이 먹어.
비비카라. 거기도 까줘야지. 아, 잘했다. 눈 가리면 너무 어두울걸? 조금만 나오게. 그렇지. 잘했어.
이거 먹을래.
그거 먹을 거야?
엄마 손. 지금 어디 가요?
응, 배타요.
배 타요. 배 좋아요?
네.
아유,
이거 완전 미로인데?
응.
너 미로다, 그지?
미로야, 미로.
어디로 길을 찾아볼까?
저 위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다나야, 어디가 길일까? 또 가볼까?
저 위에 어디?
길을 찾아볼까? 어디로 가면 길이 나올까?
김다나 신났네?
나 다나 기분 좋다.
막혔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볼까?
왜요? 막히 부스.
또 막히 있겠는데?
막혔다. 막히니까 재밌지.
야, 제법 뭐 있는데?
가보자. 탑니다.
<laughs> 귀여워. 얼른 가봐. 아유, 천천히. 그리고
옳지. 어서 지나간.
빨간색.
빨강색.
엄마 무슨 색이 좋아?
엄만 파랑색.
아, 이거?
응.
아야도 빨리 타자.
안 뜨겁다. 안 뜨겁지?
오.
맛있다, 그지?
맛있지? <laughs> 진짜 웃겨.
그럼 파란 거 탈까? 초록 탈까?
파랑.
파랑.
<laughs> 저리.
우와.
우와, 재밌겠지? 자, 우리 앞으로 가볼까?
전진.
자, 하지 말고.
다나야, 작은 배 어때?
자, 다리를 향해서 가는 거야.
응, 이거.
따라설까? 네가 일어서서 잡아도 돼. 이건 움직여도 되는 배야.
일어서서도 돼?
살짝 무섭다.
아주 좀 무섭다. <laughs>
살짝 처음이라 적응하는 중.
지금 목에다가. 밀어봐. 옳지, 옳지.
탐험가가 따로 없어.
오, 멋있는데?
이야.
할아버지 여기 하세요.
어떤 쪽으로 가?
여기요.
저쪽으로?
배야.
누구야?
이짝 끌려.
잘하는데? 옳지, 돌려.
왼쪽, 왼쪽.
오른쪽 한번 봐주고.
저쪽으로.
그렇지, 다리 한번
그렇지.
그렇지.
딱 보고. 예. 자세, 자세. 자.
선장님 따로 없는데?
<laughs> 시크릿 주주가 킹 받는데.
예.
부럽네.
금방 도착할 거야.
그래, 기다릴게. 오, 우리 계속 돌아가는데, 다나야?
오. 어우, 벌써 어지러운데.
반대로, 다나야, 반대로.
왼쪽으로.
다나야, 우리 계속 돌아가.
다나야.
반대로.
어우, 어우, 야.
당겨, 다나 쪽으로. 다나 쪽으로 당겨.
그렇지.
그렇지, 응, 응.
다나 눈 떠야 돼. 눈 떠야 봐. 눈 보자, 진짜 운동 되겠는데.
이야.
세요.
새우
우리 거야?
빠져버렸어, 또?
시커멓게 저녁을 먹지 마세요.
요거 부어서.
알아. 자, 해봐. 그래서
몇 개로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천천히 다 먹고 가도 돼. 우린 이미 음식 나왔고 들어왔고, 우린 천천히 먹어도 돼 이제.
오케이. 많이 빨라왔다.
우와, 야, 무슨 자리잖아.
얘는. 아, 그거 먹지 마. 다나 이거, 다나 놀이동산 가서 먹어봤지?
우와, 먹어봐.
진짜 맛있었어, 그치? 끊어도 돼. 앙, 이빨로 맛있지?
그랬겠다, 이런.
숟가락에 얹어 먹을 거야?
나중에 소스도, 야, 놔두고 너부터 먹어. 습관적으로 그래 올려놓은 게.
옳지. 장꾸가 따로 없다.
끌까? 응.
할 수 있을 만큼만 잘라주세요. 쓱싹! 우와, 잘하네.
벌써 예쁘다. 잘하네.
아이, 귀여워. 진짜 다 잘했지.
됐다. 우와, 다나 다
아이,
잘했네.
했다.
잘했어, 잘했어.
예뻐라.
거울 한번 볼까?
다나 거울 한번 봐봐.
다나 거울 봐봐. 응?
어때? 앞머리 어때?
응?
이뻐.
<laughs> 맘에 들어?
<laughs>
너무. 거울 한 번만 볼게. 거울 한 번만 보자.
다나 거울 봐봐.
아이, 예뻐. <laughs> 다나야, 엄마가 너무 많이 산 띵띵.
아, 뭘.
뭐라고?
이제 만들어볼까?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계란 넣고 엄마가 빵가루 해줄 테니까 빵가루 입혀주세요. 다나 해봤지? 그렇지. 앉아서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하고 이렇게 입혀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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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꼭 그리고 여기 이렇게 탁 놔두면 돼요. 그렇지. 천천히 살살 해. 튀지 않게.
괜찮아?
괜찮아. 꼭꼭 눌러.
완성!
잘했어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완성해요.
<laughs> 올려주세요.
다.
자, 그 다음
와, 재밌다. 아빠 거도 놀이해주다.
아빠 것도 줘.
더 해야 돼?
아, 빵가루. 오. 산이 됐어.
응. 털털 눈이 옵니다. 털털 아. 눈이 다 눈이 옵니다. 나.
펑펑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예, 눈이 옵니다.
끝.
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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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탕이 됐어.
바이바이. 돈가스 성이 됐어. 무슨 일이야, 엄마도 지금 모르겠다. 일단 말을 그렇게 끝난 거야? 부엉이?
이거 부엉이.
<laughs> 한번 보여줘봐. 아, 이쁘다. 무슨 꽃이지?
원래 후리지아 살려고 했는데 후리지아는 주문해야 된대.
응.
그래서 이렇게 코 이렇게 대고 어때?
와!
그리고?
이제 내일 찍고요.
그냥 불러봤어. 다나야, 사랑해요.
이제 예쁜 이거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보여. 여기 있다. 어디 갈 거야?
가.
줘.
확실하냐고.
민구한테 좀 닦아.
그럼 머리 봐. 이모 골리. 김다나, 누구 줄 거야?
어디 꽂을겨?
누구 줄 거야?
여기 엄마 거 줄까? 자, 엄마 거 꽂아줘.
고마워. 아, 저 진짜.
더 따라줄까? 더 잘라달라 하긴 좀 뭐하고. 하나도 저렇게 가. 사람?
꽃게처럼 이렇게 와야지. 이모 따라해봐. 그렇지? 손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모 먼저 갈게.
저렇게 가야지, 옆으로.
꽃게처럼.
오, 잘한다, 잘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저, 그렇지?
점프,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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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엉덩이.
오!
하나, 이게 뭐 한 짓이지?
조명 켜줄까?
아니.
근데 왜 아버지?
여기.